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케이엔알시스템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케이엔알시스템 바닥권에서 좀 어마어마한 거래대금과 함께 자, 바닥 잡아주고 바닥 잡아주고 제대로 앞으로 시세를 뿜어주겠다라는 신호탄을 제대로 보여줬거든요. 자, 뉴스 잠깐 보시자면 이런 뉴스를 보여줬어요. 자, 케이엔알시스템이 엔비디아, 보스턴 다이나믹 로봇 소프트웨어를 공동 개발하겠다. 그 와중에 케이엔알시스템은 휴머노이드 로봇 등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납품 레퍼런스를 확보한 바 있죠. 자, 그래서 추가적으로 요즘 너무나도 잘 나가는 엔비디아와 함께 맞손을 잡았는데 로봇주의 기본적인 재료까지 확실히 묻혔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바닥권에 수급도 들어가겠다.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최근에 어떤 모습 보여줬죠? 자, 상장 초기 고가 너무 많이 뻥튀기 됐기 때문에 밑으로 쭉 빠졌지만 역시 바닥 잡아주고 재반등 통해서 물량 한번 잡아준 모습, 다시 한번 밑으로 빼고 위쪽 물량까지 잡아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분봉상 차트 한번 보시자면요. 자, 현재 15분봉 보고 계십니다. 15분봉 보는데, 자, 기본적으로 지금 계속해서 바닥권을 잡아주고 밑으로 쭉 깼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바닥 잡아주고 위쪽으로 올라오고 다시 지지 받아줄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24,500원 구간, 23,400원 구간 굉장히 의미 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요 사이에 지금 매물대가 강력하기 때문에 이런 곳을 눌린 타점으로 잘 잡는다면 수익 날 수밖에 없을 거고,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피보나치 이론 있지 않습니까? 피보나치 0.5, 0.618, 0.382. 자, 요 구간대에서 기본적인 반등이 잘 나온다는 이론인데요. 자, 밑바닥 기준으로 해가지고 벌써 0.382까지는 반등이 한번 제대로 나왔어요. 그죠? 그렇다면 반등 한번 잡아주고 나면 다시 한번 0.5까지 올라갈 수 있는 동력을 지금 확보한 건데요. 신규주의 흐름이만큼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수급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1, 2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90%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CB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635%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700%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2000에서 3000%, 그리고 자본금은 100에서 150억, 자본총계 1000억에서 2000억 정도. 지금 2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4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3, 4월 최소 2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CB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5621-9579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5621-9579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기타 법인 쪽에서 꽤나 많이 들어왔다. 최근 들어서 유입량 중에서는 제일 큰 유입량입니다. 더군다나 외인 쪽에서도 많이 사고 기관 쪽에서도 매도세를 멈추고 소액이지만 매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밑바닥에 샀던 개인 물량은 털어준 모양이고요. 기본적으로 기타 법인 쪽에서 물량도 많이 나갔기 때문에요. 추가적인 매수세는 굉장히 반가운 매수세, 즉 여기서 샀다는 거는 여기보다 위쪽에서 팔아먹겠다는 아주 그런 신호니까, 더군다나 밑에서 물렸던 이런 개인 물량들이 또 빠져나간 것 또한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따라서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AI 그리고 로봇 그리고 의약바이오 반도체 중에서 로봇주를 신규주에서 바닥권에서 지금 엔비디아와 함께 엮였기 때문에 이제부터 진짜 잘 보시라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아직까지 갭 띄우고 밀어버리고 그리고 위아래 막 흔들면서 쭉쭉쭉쭉 밀어버리는 꽤나 성가신 주포가 지금 운전 중이에요. 그래서 자칫 잘못해서 꼭대기에 물렸다가는 많은 고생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도 이동평균선 역배열이거든요. 그래서 당분간은 매물대 소화를 해주면서 기간 조정 그리고 가격 조정 통해서 개미들 털면서 갈 겁니다. 그래서 우린 충분히 지금부터 눌림목 구간을 잘 예상하시면 된다. 여기서 더 올라간다고 추격 매수 안 하셔도 돼요. 반드시 내려옵니다. 자, 그때만 잘 공략하셔도 추가적인 요 큰 파동을 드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자, 이러한 너무나 좋은 케이엔알시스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자, 지금부터 확실한 구간, 세력의 매수가, 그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실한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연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5621-9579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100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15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010-5621-9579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